맞지. 메카닉 터지면은 단점이 움직여야 돼서 시에 자꾸 쓰러질
무슨 선이지?
힐생기도 분명히 안 떴네?
근데 댄서도 그거잖아요.
아?
댄서는 이런 거랑 상관없잖아요.
일선임 삼선임.
댄서랑 머시니스트.
나 앞으로 가야 되겠다.
나 진짜 아슬아슬했다.
<laughs>
아슬아슬하게 해야 합니다.
다른 분들 렉 안 걸리세요?
네, 저는 괜찮아요.
어, 안 걸립니다.
어, 할만해요.
주인님이 렉이 걸리는데 사역보다 잘한다고?
음.
네, 방문을 못했죠. 아, 근데 쟤,
그거는 힐러라서 공부를 못한 게 아니에요. 그거는 탱커가 바보같이 맞아 죽은 거임.
이에요? 한 번?
어, 나, 평, 나 평타만 맞고 죽었는데?
아니 평타를 맞았으면 그걸
아, 나 죽었, 나 죽었다, 이거.
응?
써야지.
응?
어라?
임수는 왜 죽어?
뭐야?
<laughs> 임스림?
예, 라이크. <laughs>
알겠어,
아, 나 또 멈춘다. 조전, 아니네?
응, 이거 서버렉 있는 거.
뭐지? 뭐지?
아,
이거 그냥,
저 스킬 콜 누르고 나서 한참 뒤에 돌았다. 한 영 점 오 초 뒤에 돌았다.
아, 진짜 이건, 이건 진짜 오반데. 삼 번?
삼 번이요.
알야.
어, 나 왜 안 써졌어? 씨, 죽었다.
아, 진짜, 씨. 이거, 어, 오지 마요.
나 안 보여. 나 지금 캐릭터가 안 보여. 나 캐릭터가 안 보여.
아, 죽었어요.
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근데 안 보여. 나 캐릭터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 나 살아있어?
좋았어.
살, 아, 주- 살렸어, 살렸어.
지금 살리는 거 들어갔는데? 아,
서- 서버 상태가 메롱이구나.
아, 이거, 와우, 쉣.
아,
아, 근데 너무 심한데, 나?
아, 이,
짹짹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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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짹짹이야!
얘네한테 그냥.